믿음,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로 구 절. 이 아브라함의 며느리를 찾는 믿음 보는데 얼마나 가슴이 떨리든지. <laughs> 아셨죠? 신부를 찾는 거 봐도 내가 이렇게 안 떨렸을 건데 그렇습니다. 자, 이십사 장 일 절 시작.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복이 뭘까요? 복이. 복이 뭘까요? 복. 뭐가 복이에요, 여러분? 나 복 받았다 하는 손 들어보세요. 나 복 받았다. 할렐루야. 뭐 나머지는 못 받으셨어요? <laughs> 복을 좀 더 보니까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 주고 복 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십오 절 그가 이같이 어떻게 해서 오래 참아 무엇을? 약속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복 이퀄 뭐죠? 약속이었다. 어떻게 받았죠? 오래 참았어요. 아니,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빨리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아브라함은 주실 때까지 믿고 오래 참아서 이 복을 받았다. 그래서 복 있는 자의 삶을 다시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좀 다르죠. 이런 진술 방식을 via negativa라고 해요. 따라서 보세요. Via negativa. 이게 뭐냐면 부정의 길, 그런데 부정의 길, 부정의 방법인데요. 복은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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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말하지 않고 먼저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도 via negativa로 하면 여러분 자신을 좀 더 실체를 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이 알고 싶으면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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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부정적을 제껴보세요. 왜냐하면 이런 알맹이가 있는데 이걸 먹으려면 껍질을 벗겨야 되잖아요. 부정의 방법은 껍질을 벗기는 거예요, 일종의. 사랑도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에 행치 아니하며 껍질을 벗겨내니까 남는 게 뭐죠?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모든 것을 바라고 믿고 참고 견디느니라. 이런 게 남는 거예요. 이게 성서학자들 특히 일 세기에 굉장히 놀라운 이게 학문의 방법이었어요. 근데 시편에 이게 기록되어 있어요. 굉장히 놀랍게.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자, 아니고 첫 번째 뭐죠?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두 번째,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우리는 복 있는 사람 뭐죠? 의인들의 꾀를 따르고 의인들의 길을 걸어가고 겸손한 자의 자리에 앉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성서는 그렇게 말하잖아요. 복의 개념이 굉장히 넓어요. 의인의 길만 복이 아니라 악인들의 길이 아니면 다 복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돈이 많아야지만 부자가 아니라 굶지만 않으면 부자다. 예를 들면 이런 방식이에요. 부자가 뭐냐라고 말할 때. 부자가 뭐냐? 굶지 아니하며. 부자가 뭐냐? 꼭 필요한 생필품을 살 돈이 없는 것이 아니며. 이게 부자다. 예를 들면 그렇게 진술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절 이제 아니고 via negativa를 했으니까 via positiva, 긍정의 방법을 쓰는 거예요. 자, 이 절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자, 복 있는 사람은 이건 아니에요. 악인의 길 안 따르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가 딱 남은, 딱 떼어내버리니까 남는 게 하나 있었어요. 남는 게 뭐냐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느냐? 왜 악인의 꾀를 자릅니까? 뭐 때문에? 한탕주의 같은 거죠. 한탕. 대박 한번 터뜨리고, 야, 내가 이때 한번, 이때 아니면 언제 돈을 벌어? 이때 한번 대박을 터뜨려야지. 대부분 이러다가 사업도 크게 망하죠. 한탕주의예요. 죄인들의 길도 뭐겠습니까, 여러분? 적당한 요령 피는 거예요. 오만한 자의 자리는 뭐예요? 이건 진짜 큰 한탕주의죠. 내가 이거 한번 해서, 내가 회장 한번 하고, 내가 뭐 한번 해서 뭐 이렇게, 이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는 게 있는데, 그러지 않게 남는 게 있는데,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다시 말하면 신앙에 정직한 사람, 이런 사람이 복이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범사에 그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얘기는 아브라함이 어떻게 살아갔다는 얘기예요? 이런 길 따르지 않고 이렇게 살아갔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이거예요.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도 재밌죠. 우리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것, 이건 뭐라고 생각하죠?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아, 여름이니까 여름 과일 나오고, 가을이니까 과일 나오고, 제철 과일 먹고, 우리는 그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복이 있는 자의 삶은 제철 과일 먹고 제철 음식 먹으면 그게 복이래요. 그게 복이래요. 복 받은 거래요. 여러분 복 받으셨어요? 안 받으셨어요? 다 제철 과일 드시죠? 복 받으셨다니까. 아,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게 제철 과일이지 뭐예요 이게. 제철 음식이지. 그렇죠? 예, 거기다가 우리는 더 복을 받아서 지난철 음식도 저장해놓고 먹잖아요. 얼마나 복을 받았어요. 근데 거기다가 그 이런 이런 것들이 마치 뭐 같으냐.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런 복은 어떤 복이에요? 앞단계 받는 복이 한 번에 대박 터지는 복이에요. 그런 복이 아니에요. 제철에 맞게끔, 제때에 맞게끔 제철 음식 먹고 제 제때 할 수 있도록 하고, 돈이 필요할 때 그 돈이 있어서 하고, 남아도는 게 아니라 이게 복이래요. 이게 복이래요.
아브라함은 이것을 복으로 생각하고 감사했어요. 저축 얼마 없어서, 뭐가 얼마 없어서가 아니라 저축 얼마가 아니라 내가 지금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지출할 수 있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복 받았습니다. 범사에 함께 하셔서 아브라함이 이런 복을 받았다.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아브라함 같은 복 받으셨어요? 안 받으셨어요? 받으셨죠? 할렐루야. 예, 우리가 크게 남는 부자 아니지만 제철 과일 먹고 제철 음식 먹고 필요할 때 그래도 크게 모자라지 않고 쓸 수 있으면, 낭비하지 않으면 쓸 수 있으면 복 받은 거라니까요. 성서의 의미에서 아브라함이 이런 복을 받았어요. 근데 아브라함의 이 복이 왜 중요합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런 복을 못 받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은데 쓸데 없어요. 필요할 데 없어요. 약도 개똥도 약에 쓸모 없다고 그러죠. 정말 중요할 때 다 평소에 남아도는데 필요할 때 없어요. 그냥 복 받은 게 아니에요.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이런 복을 받았다라고 성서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자, 이 절 말씀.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이 늙은 종이 뭐 누구겠어요? 혹시 이름 아는 분? 네자입니다. 엘, 리, 에, 살? 엘리에. 하, 여러분이 이렇게 제가 여러분을 이렇게 에, 말 없는 분으로 만드는 거 참 쉽죠? 예. 엘리에, 엘리에, 예, 한 분은 확실히 알고, 엘리에 두 분도 알고, 엘리에, 엘리에, 하솔아, 엘리에 셀, 그치? 야, 하솔이도 아는데 우리 하솔이가 알고 있습니다. 엘리에셀. 하솔이 알았지? 예, 엘리에셀입니다. 자, 엘리에셀에게 청하거든 내 허벅지 밑에 손을 넣으라는 거는 이제 남성의 중요한 부분에 손을 놓고 이렇게 만지고 맹세하라는 건데 왜 그랬을까요? 요즘 같으면 이게 뭐가 되죠? <laughs> 이게 이제 심각한 문제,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요즘엔. 요즘 뭐 이렇게 애기들 고추 만지면 심각한 문제가 돼요, 요즘에. 그렇죠? 뭐 이제 이해하고 이렇게 넘어가기도 하지만 그렇습니다. 어쨌든 모르는 아이들. 근데 어쨌든 어쨌든 이렇게 하는 것은 뭐 뭐냐면 최대한의 신뢰의 표현이에요. 맹세를 시킬 때 종에게 내가 너를 이만큼 믿어. 가장 소중한 것을 너에게 오픈할 만큼 나는 너를 믿어. 그러니까 일종의 같이 목욕탕을 가면 이제 친해진다고 그러잖아요. 다 벗고. 그렇게 내가 너를 신뢰해 라는 것이고, 또 거길 만지면서 이제 이렇게 맹세하는 사람은 절대 충성합니다. 그런 충성의 의미가 이 당시 문화적으로 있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겼다면 이 사람은 이미 어떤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에게 백 퍼센트 신뢰받는 사람이에요.
근데 또다시 아브라함이 신뢰요. 또 다른 신뢰를 주니까 이 엘리에셀은 어떻게 합니까? 어떤 사람들은 남이 나를 신뢰하면 그거 가지고 자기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이 누구죠? 사기꾼이에요. 그래서 사기꾼은 사기치기 전에 뭐 먼저 합니까? 신뢰 먼저 받죠. 신뢰 먼저 받아요. 신뢰를 먼저 회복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이 자기한테 준 신뢰를 뭐로 여깁니까? 빚으로 여기는 거예요. 빚으로. 내가 빚졌다. 주인이 나를 이만큼 신뢰하는 것은 내가 주인에게 빚졌다. 동일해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신뢰해서 뭐를 맡겼습니까? 직분을 맡기셨어요. 저를 통해서, 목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직분을 맡기셨어요. 근데 그 직분을 맡았을 때 그 직분을 권력으로 삼는 것은 그건 불신앙이에요. 그 직분을 빚으로 삼, 빚으로 여기는 것, 내가 하나님께 빚졌습니다. 엘리에셀의 마음이었고 충성의 마음이었고 허벅지에 손을 놓는 의미였어요. 자, 이 사람도 그렇게 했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마지막 죽으면서 두 번 나와 이렇게 허벅지 밑에 손을 넣고 맹세하는 것 성서에. 또 한 번 야곱이 이제 이렇게 맹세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적인 신뢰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엘리에셀을 믿어요. 자, 삼 절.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시작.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왜 그랬을까요? 왜? 왜 며느리를 택하는데 이방 민족이 아니라 자기 친족, 자기 고향, 왜 거기 가서 아내를 택하라고 그랬을까요? 여기 이제 결혼의 의미가 있어요. 자, 결혼하면 남자가 부모를 떠나 둘이 뭐 하라고 그랬죠? 한 몸을 이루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여자가 부모를 떠나 남자 집으로 오잖아요. 성서는 남자가 부모를 떠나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제 뭐 어, 대릴싸움 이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닌데 결혼의 첫째 조건은 뭐냐면 남자가 떠나는 거예요. 남자가 독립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부모의 그늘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제대로 됩니다. 부모의 그늘 아래 있으면 온전한 결혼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제 경제적으로 독립을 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죠? 둘이 한 몸을 이루라. 자, 한 몸을 이룬다는 건데 한 몸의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 육체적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정신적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같이 목적을 공유하고 삶을 공유하고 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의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세 번째는 영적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런데 우리가 다른 면은 다 하나가 되지만 영적으로 하나가 되지 못하면 어떻게 하죠? 한 성령 안에 있어야 돼요. 한 성령 안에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온전한 한 몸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것 때문에 자기 친족, 같은 신앙을 공유한 사람, 같은 생각을 공유한 사람, 같은 삶의 방식을 공유한 사람을 며느리 택하려고 그래요. 특히 이때는 사라가 죽었을 때일까요? 계속 살아있었을 때일까요? 죽고 난 다음에. 이 큰 살림을 엘리에셀이라는 종이 하지만 그러나 여주인이 할 일이 또 따로 있단 말이에요. 여종들을 관리하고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함께해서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지만 그러나 여전히 새는 부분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래서 리브가를 유대인들이 가장 현명한 여인의 대표로 뽑는 것은 뭐냐면 시어머니가 없는 그 상황에서 젊은 여인이 그 전체 살림을 통괄하고 관리하면서 아주 멋있게 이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리브가를 리브가를 지혜로운 여인의 대표로 뽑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관례상. 자, 어쨌든 어쨌든 그래서 아들을 택하라고 합니다. 성서에 보니까요, 이방인과의 결혼을 금지합니까? 허락합니까? 구약에서 금지하죠. 대표적으로 느헤미야서에 보면 솔로몬이 타락한 원인을 어디서 찾냐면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에서 찾아요. 그가 정말 하나님께 많은 은혜를 받고 지혜를 받고 그 같은 왕이 없었지만 그가 범죄한 이유는 이방 여인과의 결혼 때문이었다. 다시 말하면 아무리 남자가 지혜롭고 똑똑해도 누구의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아내의 영향을 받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금하는 거예요. 사실은 원칙적으로 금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원칙적으로 금했다면 룻 같은 여인들 어떻게 됐겠어요? 말이 안 되죠. 룻 이방인이잖아요. 라합 이방 여인이었잖아요. 성서는 원칙적으로 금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이방의 결혼을. 대신 뭐 합니까? 솔로몬처럼 범죄하지 않으려면. 그러면 이방인이지만 혈통적으로 이방인이지만 그 여인이 어떤 여인이어야 됩니까? 믿음의 사람이라면 룻처럼, 라합처럼 그렇게 믿음의 결단을 가진 여인이라면 수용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구약도 본질적으로 혈통적으로 이방 여인과 결혼을 금하는 것이 아니라 뭘 보는 겁니까? 신앙의 유무를 보는 거예요. 그가 신앙이 있느냐. 아브라함이 찾아 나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어, 뒤에 나오네요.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아브라함이 이렇게 택해졌던 이유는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진짜로 하나가 돼서 신앙의 정통을 이어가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이제 나옵니다. 자, 오 절 말씀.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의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엘리에셀이요, 굉장히 재밌어요. 전권을 받거든요. 근데 전권을 받았다고 마음대로 하지 않고 자기 책임 범위를 분명하게 정해 충성된 사람의 특징입니다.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그러면 만약에 내가 가서 어, 주인의 본토 친척 아비 집에 가서 내가 한 여인을 택해서 데려오려고 하는데 그가 나를 못 믿어서 못 따라온다고 하면 내가 주인의 아들을 데려가서 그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어, 자기 책임의 범위를 묻는 건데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럽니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아들을 눈에서 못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뭘 믿고 그랬을까요? 자, 칠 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아브라함 이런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적어도 신앙에 정직한 사람이었다라고 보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그럴 일 없다. 내 아들 놔둬라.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반드시 따라올 것이다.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의 표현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어, 말씀에 대한 믿음에 근거해서 며느리를 택한 아브라함의 모습이 나와 있죠. 자, 팔 절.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라. 이건 뭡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하나님이 또 다른 방법으로 내 며느리를 주실 거니까 나는 염려하지 않는다 라는 이야기를 아브라함이 이렇게 믿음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구 절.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놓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러니까 맹세하기 전에 자기의 책임 범위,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가 어디까지입니까? 주인이 나한테 준 권한의 범위가 어디까지입니까? 정확히 묻고 그 안에서 순종하고 했더니 엘리에셀의 지혜가 나타나 있고, 이 대화를 통해서 뭘 볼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신앙을 엿볼 수 있어요. 늦둥이 아들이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땅에 복을 주시, 이 땅에 씨를 준다고 말씀하시니 보내주실 거다, 염려하지 말아라 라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는 뭐가 나타나 있죠? 며느리에 대한 마음이에요. 어떤 사람을 며느리로 맞을 것인가? 이 아버지 아브라함은 세밀한 계획과 믿음과 신앙과 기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 보면서 많이 은혜 받았어요. <laughs> 제가. 자, 여러분, 그래서 이제 묵상의 주제는 결혼이란 무언가라는 거예요. 결혼은 뭐라고 그랬죠? 둘이 한 몸이 되는, 한 몸이 되는 조건은 뭐죠? 떠나는 겁니다.
독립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자, 그래서 한 몸이 되면 세 가지 면으로 한 몸이 된다. 첫 번째는 육체적으로, 두 번째는 정신적으로, 세 번째는 영적으로. 한 몸이 되는 것이 결혼입니다. 이런, 이렇기 때문에 신앙 안에서 일치가, 다른 건 다 일치인데 신앙 일치되지 않으면 진짜 한 몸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신앙의 일치라는 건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성숙의 일치도 있어요. 아내는 아 나는 새벽 예배 드려야 됩니다. 남편은 야 교회 나가면 됐지 무슨 새벽 예배까지. 뭐 이렇게 되면 신앙은 신앙은 공유하지만 완전히 일치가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그건 됐다고 보기가 어려워요. 남편이 신앙에 성장하는 만큼 아내도 성장하고 아내가 성장하는 만큼 남편도 성장할수록 도와야 비로소 진짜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래야 신앙 안에서 풍부한 대화와 풍부한 나눔이 생기기 시작해. 그때부터 이제는 순간순간 역사하신 하나님. 그래서 그 나눔을 가지고 서로 진짜로 공유하게 돼서 서로 비밀이 없는, 서로 백 퍼센트 공유하는 그런 관계로 발전합니다. 이것이 성서가 말하는 온전한 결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브라함은 이런 결혼을 시키고 싶었던 거예요. 자기 아들 이삭에게. 이런 며느리를 보고 싶어, 이런 며느리를 보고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런 며느리, 이런 사위, 이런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처럼 세밀한 믿음을 가지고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묵상해 받을 것은 불신자와의 결혼에 대해 성서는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가? 아까도 했지만 이방인과의 결혼을 금해요. 그런데 원칙적으로 혈통이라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러분? 신앙이라고 그랬죠. 신앙. 라합이라든지 룻을 보면 신앙의 유무에 따라 달라져요. 원칙적으로. 신약에서 이제 비슷한데요. 고린도전서 칠 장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구 절 시작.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낫다. 결혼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신약에 와서 선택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사는 것이 더 아름답다. 그런데 모두가 다 그럴 수가 없다. 정욕이 불붙으면, 정욕이 불타면, 정욕이 그렇게 불같이 타는 것보다는 결혼해서 차라리 정욕에 사로잡히지 않는 것이 낫다. 그러니 여러분, 고린도서에서 바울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물론 고린도라는 특, 특별한 상황에서 하시는 말, 성서는 결혼을 굉장히 권면합니다. 그런데 꼭 결혼할 필요는 없다. 하나님의 영광을 살 수 있다면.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고 말하면서 그렇게 욕심 부리지만 자기의 정욕을 제어할 수 없다면 결혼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독신으로 살겠습니다라고 말하려면 최소한 자기의 정욕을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 있는지 없는지 검토해봐 라는 겁니다.
자, 십사 절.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이미 결혼했는데 아내나 남편이 믿지 않으면 이혼해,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혹 너의 헌신으로 너의 기도로 믿지 않는 아내나 남편이 구원받는다면 그건 정말 놀랍고 귀하지 않느냐. 그런데 만에 하나 신앙 때문에 서로 갈등이 생겨서 이혼하기를 원하거든 허락해. 굉장히 진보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허락해. 자, 예수님은 이혼을 언제만 허락하셨죠? 간음. 그렇죠? 그런데 고린도서에서 하나 더 와서 신앙도 신앙도 영적인 문제가 더 중요하다. 그런데 이 말씀에 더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그러나예요. 그러나. 이런 일에 구애되지 말아라. 그러나 이게 핵심입니다. 하나님은 화평 중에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은 뭐 때문입니까, 여러분? 갈라지는 게 이혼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구원하는 것이 더 귀한 목적이다. 그래서 이건 이혼을 찬성하는 거예요, 찬성하지 않는 거예요. 이혼을 원칙적으로 금하진 않지만 그러나 가능하면 하지 마. 그를 구원하는데 더 집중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정말 그를 구원하기 위해서 네가 최선을 다했는지 한번 돌아봐. 이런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혼에 있어서 신앙의 공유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신앙을 공유하지 못하면 이혼까지도 원칙적으로 금하지 않는 거예요. 신앙의 공유 없이는 여러분 결혼은 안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른 건 몰라도 신앙은 백 퍼센트 공유할 수 있어야 됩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성서의 가르침입니다. 자, 십육 절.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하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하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십오 절 뒤에 이 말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화평 중에 너를 부르셨다. 혹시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네 아내를 네 남편을 구원할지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 구원이 이루어질 때까지 뭐 하란 얘기입니까? 참아, 인내해. 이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정말 네가 못 참겠거든. 정말 신앙 때문에 네가 할 수 없거든. 이혼하는 걸 원칙적으로 막진 않아. 이런 뜻입니다. 근데 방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구원에 있어요. 구원에. 이혼에 있는 게 아닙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삼십팔 절 시작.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다. 우리가 삶의 목적이 어디 있느냐? 세상적인 성공과 세상적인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두고 살아가면 그것이 더 귀하고 아름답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마 저는 아브라함에게 이런 믿음이 있었지 않았을까 싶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내 씨로, 아, 이삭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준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가 다 자녀를 낳을 수 있는 가능성 끊어진 상태에서도 자녀를 낳았잖아요. 설사 하나님이 이삭이 결혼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또 다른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룰 줄 믿습니다라는 아브라함의 놀라운 믿음이 이 고백에 들어있지 않을까. 하나님이 이 고백에 놀랍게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리브가라는 유대인들이 역사에서 가장 지혜로운 여인, 현숙한 여인으로 치는 리브가라는 여인을 아내로 주시고 며느리로 주시고 그 믿음의 가문을, 믿음의 역사를 다시 이어가게 합니다. 이삭은요, 뒤에 보면 정말 뭐라고 그럴까, 사람 좋은 사람이죠. 그 큰, 그 큰 살림을 다 통제하고 이뤄갔던 사람은 아마 리브가가 아니었을까. 나중에 그런 리브가였기 때문에 이삭의 후계자를 정하는데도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보죠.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잠언 삼십일 장에 나오는 현숙한 여인이 누굴 모델로 하는 거라고요? 리브가를 모델로 하는 겁니다. 굉장히 놀랍죠. 오늘 며느리를 찾는 아브라함의 믿음, 이 믿음이 무엇인지 보시고 우리도 다시 믿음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꼭 며느리, 꼭 사위뿐이겠습니까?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 내가 신앙을 공유하지 않으면 진짜로 하나 되기 어려워요. 온전한 하나 되기 어렵습니다. 저도 보면 예수 안 믿는 친구들하고는 이렇게 겉돌아요, 관계가. 신앙을 나누지 않으면 관계가 겉돌더라고요. 좀 피곤해요. 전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구원할지라는 목적을 가지고 만나지만 사실은 겉돌고요, 마음이 불편해요. 백 퍼센트 편하지를 않아요, 마음이. 그리고 만나고 보면 이상하게 뭐가 나옵니까? 기도가 나오고요. 마음이 불편해요. 굉장히 불편해요. 신앙으로 하나 된다는 것이 정말 귀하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빨리 전도해서 복음을 알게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하는 생각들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오늘 며느리를 찾는 아브라함의 믿음, 이 믿음을 묵상하시며 여러분 믿음을 점검하시고 여러분의 만남을 점검하시고 관계를 점검하시고 특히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새롭게 정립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